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화일약품 오늘 거래대금만 무려 칠백억이 넘게 터지면서 이렇게 강하게 슈팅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바닥권에서부터 세력들이 매집해온 만큼 이렇게 일 차 상승으로 끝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추후에 삼천 원 이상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점에서, 자, 여러분들 오늘부터 절대 모르시면 안 되는 이 중요한 재료와 또 추가적으로 화일약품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에 대한 이 가격 전략까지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 막간에 이차전지 관련주이지만 아직까지도 바닥에 있는 종목, 이제부터 시작해서 내년에 수배, 수십 배 급등할 종목까지 이 선물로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 꼭 집중해서 얻어가실 것들 전부 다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화일약품 수급 보시면 기관, 외국인들, 제가 아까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바닥에서부터 이런 순매수세를 계속해서 늘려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어떻죠? 네, 개인들만 팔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이제 장기적으로 물려있던 개인들의 손절 물량이 지금 나오고 있고, 이에 따라서 현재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 기관과 외국인들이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당연히 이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 따라하시면 절대로 안 되겠죠. 자, 지금 시장 너무나도 혼란스럽기 때문에 이 기관과 외국인들이 매수하는 종목은 굉장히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같은 시장에서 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결국에 기관과 외국인들의 수급 흐름이 어디로 이동을 하고 있느냐, 이 부분을 유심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올해 연말부터 내년까지 이 주도 섹터는 바이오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바이오주들 특성상 보통 강하게 올라가는 시즌이요. 바로 연말부터 상반기에 굉장히 많이 올라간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 연도에도 마찬가지였었죠. 보통 이 연말부터 연초에 뭐 기대감도 있겠지만요. 이 임상에 대한 진입이 보통 이제 연말에서 상반기에 거의 몰려 있기 때문에 이 바이오주들은 이제 일 년 중에서 이 중반기에 보기보다는 이 연말이나 상반기에 무조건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최근 이 화일약품 수급이 쏠리고 있고요. 재료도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일회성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네, 그렇다면 이 세력들이 바닥권에서부터 왜 이렇게 매집을 했고 오늘 이렇게 장대 양봉을 만들었는지 정확한 투자 포인트 알고 가셔야겠죠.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또 보셔야 될 거는 이 중국 관련주입니다. 지금 중국 경제 상황 충분히 회복될 수 있다라는 이 전망들이 또 나오고 있죠. 아무래도 이제 도시 봉쇄를 본격적으로 내년부터 해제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 이 바이오 중에서도 이 중국이랑 연관이 되어 있는 이 제약바이오주들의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최근 이제 중국이 도시 봉쇄를 펼치면서 이 감기약, 품귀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네, 화일약품 역시도 이런 전문 의약품을 제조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네, 관련주로 볼 수 있겠죠. 이에 따라서 앞으로 이 사 분기 실적이 대폭 개선이 기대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주가는 항상 선반영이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며칠 전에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셔서 화일약품에 대한 이 일 차 가격 전략 받아가신 분들은요. 네, 지금 현재 이천칠백 원까지 한 이십이 퍼센트가량 두 자릿수 수익률을 보셨을 겁니다. 자, 십이 일 매수가 종가에 말씀드렸고요. 이 종가 베팅이죠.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이천칠백 원까지 제시를 드렸습니다. 자, 오늘 더 크게 강하게 갔지만 자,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는 이 리스크 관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정확한 목표가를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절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목표가가 삼천 원이면 이천팔백 원으로 내려서 팔던지 목표가가 이천팔백 원이면 이천칠백 원까지 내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건 오늘 굉장히 강하게 마감을 했지만 보통 급등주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꼬리 달고 내려올 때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목표가를 너무 높게 잡아버리면 이렇게 찍었다가 바로 내려오기 때문에 매도를 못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한가를 전부 다 수익 보진 못했지만 이천칠백 원에 팔았다라고 하더라도 약 이십이 퍼센트라는 엄청난 네, 수익률을 기록을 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네, 이때 받아가신 분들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못 받아가신 분들도 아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제가 오늘 화일약품 이 차 가격 전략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 못하신 분들은 오늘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무리 종목이 좋다라고 해도 추격 매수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아무리 좋은 종목도 고점에서 사면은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 그래서 앞으로 내일이나 뭐 계속해서 조금 연달아서 상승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기다렸다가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이천오백 원까지 최대는 좀 열어 놓으셔야 되고요. 목표가는 삼천 원 이상까지 열어 놓으셔야 된다라는 건데, 최근 시장 변동폭이 굉장히 강하다라는 점을 감안해 본다면 이 매수가와 목표가에 대한 범위를 조금 넓게 잡고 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가격 전략 명확히 알고 가셔야겠죠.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 이렇게 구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화일약품에 대한 가격 전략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화일약품뿐만이 아니라 또 단기적으로 이렇게 보실 수 있는 단타 종목까지 서비스 종목으로 하나 더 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들이 해주실 일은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에 이렇게 정보만 빼가시고 네, 구독, 좋아요도 없이 이탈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저 역시도 어쩔 수 없이 이 구독자님들에 한해서만 이렇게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는 대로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고요. 네, 간혹 이제 영상이 조금 예전에 찍은 것 같다라고 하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굉장히 망설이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업로드가 계속해서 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네, 타점이 유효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고 계시다면 그냥 편하게 네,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중국에서 이 코로나 규제를 아예 풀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국인들의 이런 경제 활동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 경제 활동을 굉장히 활발하게 하다 보면 이 코로나에 걸릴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겠죠. 자, 이에 따라서 앞으로 이 중국의 코로나 확진자 수는 계속해서 증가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지만 이제 자가격리 그리고 이제 자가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현재 이 감기약을 미리미리 사놓는 이 사재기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사재기다라는 것은 나중에 이제 품절이 될 것을 우려를 해서 현재 상황에서 이제 대량으로 매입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만큼 이 수요가 점진적으로 늘어나는 게 아니라 이 수직 상승을 하기 때문에 이 수요는 폭발하는데 공급은 굉장히 부족한 현상들이 일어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수요가 폭발을 하는데 공급이 부족하다라는 것은 우리가 많이 봐왔죠. 자, 의약품계의 인플레이션 현상이 일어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 화일약품처럼 의약품을 수출하고 공급을 하는 기업들은 무조건 내 수익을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에 따라서 여러분들 앞으로 이 중국 관련주들 꼭 눈여겨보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네, 이에 따라서 현재 의약품을 이렇게 만드는 데 필요한 이 원료들이 굉장히 좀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생산까지 차질이 생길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품귀 현상은 내년까지도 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특히 내년에 어떻게 되죠? 중국 상황. 지금 일부 대도시만 지금 봉쇄해제를 했지만 내년부터는 나머지 이제 남부 도시까지 전부 다 봉쇄를 해제를 할 것으로 보이고 있죠. 이에 따라서 사재기 현상은 더욱더 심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화일약품. 이 원료의약품 생산 전문 기업이죠. 이에 따라서 코로나십구 주요 치료제인 이런 진해거담제, 뭐 가래를 제거해주는 의약품이겠죠. 이 에르도스테인 등 직접적인 이 코로나 관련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사 분기 실적이 대폭 개선이 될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여기다가 내년 상반기에는 본격적으로 도시봉쇄를 해제를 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 의약품에 대한 수요는 폭발적으로 더 증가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이 내년까지는 지속적으로 이 모멘텀이 계속해서 있다라는 거고요. 재료가 살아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현재 의약품 기업에서도 약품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원료 자체가 지금 구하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이렇게 되면 이제 원료 가격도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이에 따라서 이제 의약품 가격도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즉 판가 인상을 현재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품귀 현상이 더 심해질수록 찾는 사람이 많을수록 이 공급이 부족한 현상이 일어나게 되면 그 인상폭은 엄청나게 가파를 수밖에 없다라는 점. 자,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실적 부분에도 계속해서 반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 우리 세력들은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장기적으로 저가에서 매집을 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 자, 우리가 자본력으로 이 세력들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정보 자체를 그들과 비슷한 선상에서 알고 간다면 충분히 같이 접근을 하고 이 빠져나오는 전략 가능하다라는 거 제가 일 차적으로 좀 보여드렸기 때문에 앞으로 이 화일약품, 이 중국의 의약품 시장에서의 점유율을 정확히 얼마나 달성을 할 수 있을지 수치적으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가신다면 이 화일약품은 여러분들이 거의 마스터를 하신 겁니다. 네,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꾸준히 내기 위해서는 결국에 이 정보와 가격 전략이 굉장히 뚜렷해야 됩니다. 자, 가격 전략이 명확하려면 결국에 이 정보가 밑바탕이 돼야 되는 건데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은 이 정보력이 굉장히 부족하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많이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시간이 없거나 나는 도저히 이 종목 선정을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영상을 찍고 있는 거니까요. 많은 도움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네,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화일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에 따른 자세한 기업 리포트까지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우리 여러분들 지금 돈이 어디로 이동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이 차 전지는 당분간 올라가기 힘듭니다. 물론 스토리가 너무 좋기 때문에 내년에 한번 칠 수는 있겠지만은 이제 올라간 만큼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쉬어가는 구간이고, 그럼 이 쉬어갈 때 돈이 어디로 흘러가겠냐? 바로 이 바이오주들의 수급이 옮겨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시장 흐름도 여러분들이 잘 파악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 상반기에 손실 많이 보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이 바이오주 가격 전략 정확히 알고 가셔서 이번 연말 그리고 내년에는 내 수익 극대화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종목 하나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차전지 장비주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최근 흐름 보시면 저점을 찍고 이제서야 올라오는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대부분의 이차전지 관련주들 현재 바닥에서부터 수배, 수십 배까지도 급등을 했죠. 그리고 오십이 주 최고가를 갱신을 하고 이제서야 내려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정반대의 패턴을 보이기 때문에 이제 시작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여러분들 이차전지 관련주로 돈을 버시려면 이 이차전지에 대한 전반적인 흐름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작년 사 분기부터 올해 상반기에 처음으로 올라갔던 업종이 바로 이제 완성차 기업들이죠. 자, 그 다음으로 이 배터리 완성체 업체들로 수급이 옮겨갔죠. 자, 그 다음에는 이 배터리를 만들 때 필요한 이 소재 기업들이 다시 한번 또 급등을 하기 시작을 했죠. 그런데 이 소재 공급 부족 현상이 발생을 하자 이를 재활용할 수 있는 이 폐배터리 관련주들 위주로 또 수급이 한번 옮겨갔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리튬 관련주들이 또 한번 급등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최근에 이 리튬 관련주들도 크게 조정이 나오고 있는 만큼 그럼 그 다음은 어디냐 이거를 보셔야 되는데 바로 장비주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유일하게 오르지 않은 섹터가 장비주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 주도주를 당연히 보셔야겠죠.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 종목은 이차전지 장비주 중에서도 주도주다라는 겁니다. 자, 이 종목은요, 주요 공급사가 엘지에너지솔루션입니다. 자, 여러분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배터리 시장에서 이 점유율 일 위 기업이기 때문에 그만큼 점유율이 높다라는 것은 매출액도 가장 잘 낼 가능성이 높고요. 그만큼 이제 수주가 많다라는 거죠. 이에 따라서 이 엘지엔솔의 장비를 공급하는 이 기업 역시도 이 수주가 비례하면서 증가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남들이 모를 때, 이렇게 관심이 없을 때, 거래량이 실리지 않았을 때 여러분들이 주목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흔히 알고 계시는 뭐 금양, 하이드로 리튬 이런 종목들도 지금 바닥권에서 뭐 거의 수십 배 가까이 올랐죠. 자, 그런데 이 종목들도 과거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만 올랐을 때가 충분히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는 아무도 관심이 없다가 이제서야 뭐 열 배, 다섯 배 오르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관심을 이제 갖기 시작하시는데 이 주식은 굉장히 원초적입니다. 당연히 지금 접근을 하는 것보다 과거에 이렇게 일 차 상승만 나왔을 때 이때부터 매집해온 사람들이 당연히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었겠죠. 자, 이렇게 남들이 관심이 없을 때 여러분들이 주식을 항상 선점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때 놓치신 분들은 이번 종목은 절대로 네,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네, 참여 방법 동일해요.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 종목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에 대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까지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꼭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당연히 수익 보기 어려운 시장이지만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이번 시장에서 꼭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자, 이 종목도 나중에 또 올라가서 수배, 수십 배 가고 나면 늦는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강조드리면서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종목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